오늘 민수기 삼십 장의 말씀은 서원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서원이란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주시면 제가 저것을 하겠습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 중에 한 번 정도는 다 서원을 해 보셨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 서원의 대표적인 것이 결혼한 분들이라고 하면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나게만 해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겠다, 뭐 가장 대표적인 서원일 것입니다. 또한 우리 가정을 구원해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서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크든 작든 이런저런 서러, 이런저런 서원을 한 번 정도는 해보셨을 텐데, 문제는 서원을 할 때는 반드시 지킬 것처럼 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오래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했던 서원들을 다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 깨닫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서원을 할 때 신중하게, 또 누가 옆에서 서원을 한다고 해서 같이 덩달아서 서원할 것, 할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신중하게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원을 할 때는 우리의 목적 달성을 위한 목적으로 사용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서원은 우리의 목적 달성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목적 때문에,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서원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약속도 신중해야 하는데 함, 함부로 할 수 없는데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데, 그리고 서원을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한 대로 행할 것이니라. 우리가 말한 대로 이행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서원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다짐하고 결단하는 계기로 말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원을 함부로 인하여, 서원을, 서원을 함으로 인하여 세상에서 때묻지 않고 믿음으로 살겠다 다짐하고 다짐하는 결단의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사무엘이라고 한 사람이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예 젖을 떼는 순간부터 성전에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창세기 이십팔 장을 보게 되면 야곱이 형 에서를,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길에 하나님께 서원을 했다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한 서원을 보면 나를 지켜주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면 나중에 고향으로 돌아오도록 인도하시면 그가 하나님을 잘 섬기겠노라 라는 결단 서원이었습니다. 신약에서 대표적인 사람으로 사람을 들면 바로 사도 바울을 우리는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서원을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장을 보게 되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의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겐그리아라고 하는 지역에서 자신의 머리를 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서원하고 맹세, 맹세하며 신앙의 결단을, 결심을 굳건히 하는 의식을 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깨뜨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하, 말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대로 이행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원의 목적은 개인의 욕심이 아니라 서원의 목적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욕심이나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신앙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서원을 하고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 말한 대로 이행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원을 함부로 하지도 말아야 하지만 서원을 했다고 하면 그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서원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대해서도 예외가 있습니다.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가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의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어린 경우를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서원을 했더라도 그 서원을 허락하시는 당사자는 아버지에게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나이가 어린 경우 서원을 했다 할지라도 그 서원의 결정권은 아버지에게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성급하게 내린 서원에 대해서도 용서하시겠다라고 본문 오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외는 예외적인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결혼한 여자에 대한 서원입니다. 당시 사회는 남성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결정권은 남자에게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결혼한 여자의 서원의 최종 허락 역시도 남편에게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이것은 여성 차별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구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앞선 아버지와 딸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서도 서원의 취소는 남편에 의해서만 가능하다고 본문 팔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 경우에는 그 결정권은 아버지에게 있다는 것이고 결혼한 여자의 결정권은 남편에게 있다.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원에 대한 최종 결정이 다른 누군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되었든 아버지가 되었든 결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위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서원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최종 권위를 가지신 주인이시다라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서원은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또한 서원을 하였을 때는 서원을 지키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라는 이야기도 우리는 많이 듣고 신앙생활을 하였을 것입니다. 물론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서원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우리의 신앙의 유익을 위한, 유익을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도 그 서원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야곱의 경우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작은 것 하나라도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며 서원을 했으면 반드시 우리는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잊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가볍게 한마디 하나님께 서원을 하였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서원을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신중하게, 간절한 마음은 알겠지만 간절한 마음 때문에 함부로 할 것이 아니라 더더욱 신중하고 또 신중해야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서원입니다. 그리고 지킬 수 있을 때 하는 것이 서원인 것입니다. 한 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 우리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미 한 번 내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신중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말 한마디도 신중하게, 그리고 우리의 행동은 겸손하게 하는 하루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중하게 그리고 겸손하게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서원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서원은 신중하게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볍게, 또한 옆에서 한다고 해서 함부로 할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신중하게 할 것을 우리에게 다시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내뱉은 말은 반드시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할 수도 있을 터인데 우리의 서원이 가볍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신중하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반드시 지킬 수 있는 우리의 서원이 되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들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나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귀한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천사 찬양대 찬양도 기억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올려드리는 찬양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게 도와주옵시고 우리 찬양대원 한 분 한 분에게는 은혜가 흘러넘치는 귀한 찬양으로 늘 세워지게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믿음과 건강 지켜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회복 중에 계시는 저희 담임 목사님의 건강 또한 빠르게 회복시켜 주옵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환우분들 한 분 한 분 우리가 또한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환우분들 한 분 한 분 또한 기억하여 주옵시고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기도하고 있사오니 우리의 기도대로 반드시 응답이 되어서 우리 환우분들의 건강 또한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